INFJ 인프제 특징. 인프제는 신비롭고 미스테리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다. 속을 알 수 없다는 소리를 자주 듣는다. 자신의 감정을 쉽게 드러내지 않는다. 연기를 잘한다. 자신의 진짜 모습을 잘 숨긴다. 기본적으로 고독을 즐긴다. 혼자만의 시간을 좋아한다. 혼자서도 잘 놀기 때문에 심심해하는 경우는 별로 없다. 단체 생활을 싫어한다. 남의 밑에서 일하는 걸 싫어한다. 누군가에게 지시받는 걸 싫어한다. 불필요한 인간관계를 만들지 않는다. 그렇다고 사교성이 없지는 않다. 사람들의 성격을 빠르게 파악해 사람들마다 각각 다른 방식으로 대한다. 단체 모임보다는 소수 정예의 모임을 좋아한다. 누군가에게 먼저 연락하는 스타일은 아니다. 누군가와 진짜로 친해지기까지 굉장히 오랜 시간과 검증이 필요하다. 친한 사람들과는 말을 많이 하지만 안 친한 사람들과는 꼭 필요한 말만 한다. 일단 친해진 사람들에게는 엄청 잘해준다. 강자에게 강하고 약자에게 약하다. 다른 사람들에게 패끼치는 것을 싫어한다. 엄청나게 이타적이다. 예의 범절을 중요시한다. 칭찬의 장인으로서 칭찬을 굉장히 기술적으로 한다. 상대방을 기분 좋게 해주는 방법을 잘 알고 있다. 다른 사람들의 말을 굉장히 잘 들어준다. 내성적인 성격이지만 의외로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다. 친해지고 싶은 사람과 친해지기 싫은 사람들을 철저하게 구분한다. 착하지만 의외로 거절을 잘한다. 주변 사람들이 의외의 냉철한 모습에 당황할 때가 있다. 기본적으로 친절하지만 선을 잘 긋는다. 상대방에게 상처를 받으면 굉장히 오래간다. 인내심이 강하지만 상대방의 선을 넘으면 참았던 화를 한꺼번에 폭발시킨다. 그만큼 한번 분노하면 말리기가 힘들다. 호기심이 엄청나게 많다. 의심도 굉장히 많다. 복잡한 정신세계를 가지고 있다. 엄청난 몽상가이다. 뭐 하나에 꽂히면 끝장을 본다. 특정 분야의 고수인 경우가 많다. 다양한 분야에 대해서 넓으면서도 깊게 알고 있다. 기본적으로 완벽주의자이지만 어느 정도 융통성도 있다. 속으로는 게으름을 갈망하지만 실제로는 엄청 부지런하다. 자신만의 특유의 개그 코드가 있다. 거짓말하는 것을 싫어한다. 지나칠 정도로 솔직할 때가 있다. 집돌이 혹은 집순이들이 많다. 시끄러운 걸 싫어한다. 낮보다는 밤을 좋아한다.